안녕하세요. 연애판도라입니다. 중년 여성들은 이런 남자한테 무조건 끌린다고 합니다. 첫 번째, 획득 가능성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여자들은 자신이 갖고 싶지만 가질 수 없는 환상 속의 남자가 아닌 현실적으로 가질 수 있는 남자한테 다가갑니다. 즉, 너무 잘나고 현실성 없는 남자보단 적당히 매력적이면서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갈 수 있는 남자한테 훨씬 더 끌린다는 의미죠. 아무리 이상형인 남자라고 해도 자신에게 획득 가능성이 없다고 느껴지면 여자는 과감하게 포기하고 그 남자를 멀리하게 된다고 합니다. 진짜 부족한 게 전혀 없는데 여자한테 자꾸 차이는 분들은 그 여자에게 획득 가능성을 줬는지부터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, 남자의 움직임. 여자들은 무의식적으로 춤을 잘 추는 남자, 즉 움직임이 매력적인 남자한테 강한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. 이게 자세와도 큰 연관이 있는데 올바른 자세로 당당하게 걷는 남자를 볼 때 여자들은 말 그대로 안달난다고 합니다. 올바른 자세와 움직임이 그 남자의 자신감으로 보여지기 때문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너무 거창하고 오버스러운 움직임이 아닌 적당히 균형 잡힌 움직임을 선호한다는 것입니다. 여유가 되실 때 댄스 스포츠 같은 사교 댄스를 조금 배워두신다면 중년 여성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와 더불어 매력적인 남자의 자세와 움직임을 갖게 되실 겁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경제력. 이 부분을 말씀드리지 않으면 또 댓글로 적어주실 것 같아서 포함시켰습니다. 맞습니다. 돈이 많은 남자, 즉 재력이 있는 남자를 여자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. 사실 이건 남자도 마찬가지인 게 돈 많은 여자, 능력 있는 여자를 싫어하는 남자들도 없죠. 하지만 무조건 돈 많은 남자가 여자를 잘 꼬시고 잘 만난다면 돈봉투 호구라는 말은 생기지도 않았을 겁니다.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기회, 만났을 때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더 많은 건 사실이지만 재력만으로는 관심 있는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. 잠깐 옆에 둘 순 있겠지만 돈만 많고 매력은 하나도 없는 남자 옆에 평생 붙어 있을 여자는 거의 없죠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